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저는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여서 회원 가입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코드를 하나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이 코드로 가입을 하시게 되면 수수료 50% 할인과 더불어서 20% 페이백 자동 적용되니까 참고해서 거래해 주시고요. 단순히 해당 링크로 가입만 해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제공해드리고 있는 혜택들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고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 가입창으로 넘어가신 다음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걸로 회원 가입해주세요. 저는 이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텐데 이메일 주소부터 입력을 해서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특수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8자리 이상이어야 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3개 체크해주신 다음에 레퍼럴 코드 확인해주시고 Create Account 눌러주시면 인증을 하셔야 하는데 퍼즐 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3가지를 선택해주시면 완료가 되었고요. 이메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끝이 났고 KYC 인증과 보안 인증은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트겟 어플이 필요하기 때문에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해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이메일로 오는 코드를 한 번 더 확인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 프로필에 보이는 Unverified 버튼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국가의 사우스 코리아 확인해주신 다음 주민등록증, 여권, 운전면허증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진행해주시고요. 저는 주민등록증으로 선택하고 넥스트 버튼 눌러주겠습니다. 신분증 사진을 촬영하는 예시가 나올 텐데 위에 체크 모양 사진처럼 촬영을 해주셔야 하고 아래 X표 모양 사진처럼 촬영을 하시게 되면 신청이 거절당할 수 있으니까 참고 바랄게요. 이제 신분증 앞면과 뒷면 사진을 각각 촬영해서 업로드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셀카 인증도 마찬가지로 프레임에 맞게 카메라 촬영해주시면 되겠고 이렇게 KYC 인증 신청이 완료되었다는 문구가 뜨면 모두 완료된 겁니다. 보통 5분 내로 심사 결과가 나오는데 본인 프로필 메뉴 하단에 이렇게 Verified 문구가 적혀 있으면 통과가 된 겁니다. KYC 인증이 끝났으니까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비트겟 좌측 상단 아이콘 누르시고 프로필 메뉴로 들어가셔서 시큐리티 탭으로 들어오신 다음 구글 Authenticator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구글 OTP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 접속하셔서 받아주시고 넥스트 버튼 누르시면 나오는 코드를 우측 카피 버튼 클릭해서 복사해주신 다음에 설치한 구글 OTP 어플로 들어가서 우측 하단 플러스 버튼 눌러 설정 키 입력 칸에 코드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실시간으로 변경되는 6자리 인증 코드가 생성되는데 이 코드를 기억하셔서 비트겟 앱으로 돌아와 하단 구글 Authenticator 코드란에 입력해주시면 되고요. 이메일로 오는 6자리 인증 코드를 한 번 더 입력해주시면 완료입니다. 다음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거래법상 원화 입금이 안 되고요. 국내 거래소 업비트에서 테더를 옮겨줘야 합니다. 우측 상단의 지갑 모양 아이콘에 마우스 올리시고 Deposit 버튼 눌러주시고요. 코인에는 USDT가 기본으로 되어 있을 테고 아래 네트워크는 TRC20으로 설정해주세요. 그리고 아래 나오는 Deposit Address를 카피 버튼 눌러 복사하신 다음 업비트 거래소를 켜줍니다. 우측 거래 종목 창에서 테더 코인 선택하신 다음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해주시고 상단에 있는 입출금 메뉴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좌측 코인 검색하는 창에 테더 검색하신 다음 오른쪽에 출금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트워크는 동일하게 트론으로 설정해주시고 원하시는 수량 설정해서 출금 신청 눌러서 확인 버튼까지 눌러주세요. 만약 여기서 한도 초과라고 나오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출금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 최근 업비트 거래소의 정책 변화로 인해 100만원 미만의 출금 시 출금 주소 등록 절차를 무조건 진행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입금처가 확인된 주소로만 출금할 수 있는데요. 하단 출금 주소 등록 버튼을 눌러주세요. 입금처가 미신고 거래소가 아닌지 확인 후 동의 체크해주시고 제출 유의사항에 동의하는 것도 체크해줍니다. 아래 출금하려는 디지털 자산과 네트워크에는 USDT 트론을 검색해서 선택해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주소 칸에는 비트겟 입금 주소를 다시 한번 붙여넣기 해줍니다. 우리가 전송할 테더의 경우 따로 2차 주소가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패스하시면 되고, 입금처 유형에는 거래소 지갑을 선택하시고 입금처에는 비트겟을 입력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입금처가 확인되는 지갑 주소 화면을 캡처해서 업로드하셔야 하는데 비트겟 입금 화면을 전체적으로 캡처해서 넣어주시면 되겠고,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 체크 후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세요. 현재 업비트 공지사항에서 알 수 있듯이 출금 주소 등록 절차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업비트 거래소를 이용하시는 분들께서는 본격적으로 선물거래 시작하시기 전에 미리 해당 절차를 해놓으시길 바랄게요. 출금 주소 등록을 완료하셨다면 출금 절차를 진행해주시면 되겠는데, 확인 누르시고 출금 네트워크에는 똑같이 트론을 맞춰주고 출금 수량 설정해주신 다음 출금 신청 눌러주세요. 확인 눌러주시고 받는 사람 주소에 비트겟 입금 주소를 붙여넣기 해줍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주신 다음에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해볼게요. 카톡으로 들어오셨다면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를 꼭 확인해주시고 서명하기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인증 마친 후 업비트 출금 진행 중이라고 적혀있다면 보통 2분에서 3분 이내로 비트겟에서 입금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지갑으로 옮겨주기 위해서 상단 퓨처스 눌러서 USDTM 퓨처스 선택해주세요. 이렇게 선물거래 창으로 들어와지게 되는데 우측 주문창에 있는 이 화살표 버튼 눌러주시고요. From에는 spot, to에는 USDP futures 맞춰주신 다음 코인에는 USDT로 수량 max 누르셔서 컨펌 클릭해주시면 전송 완료됩니다. 이제 선물 거래를 진행해 볼 텐데 차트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좌측에서 차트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 윗부분에 있는 종목명을 눌러서 원하시는 코인 검색 후 거래하실 수가 있겠고요. 하단 차트에서는 기호에 따라 시간 봉을 선택하실 수 있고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볼륨, RSI, 볼린저 밴드 등과 같은 보조 지표도 추가 가능하겠습니다. 좌측에 있는 도구 중에서 추세선을 가장 많이 사용하시게 될 텐데 사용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눌러주신 다음에 저점이나 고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주시면 추세선이 그려지고요. 지우고 싶으시다면 여기 휴지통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 이제 포지션 잡는 방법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우측 주문 탭 상단에 있는 크로스 또는 isolated라고 되어 있는 부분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갖고 있는 증거금을 모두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이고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 포지션에 진입한 증거금만 활용해서 거래를 하는 방식인데 원하는 거 선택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옆에 있는 레버리지는 배율이 높으면 높을수록 청산의 위험이 커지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20배 이하로 설정해서 거래하시길 권장드릴게요. 바로 아래에 있는 limit과 마켓은 각각 지정가와 시장가를 뜻하는데 지정가는 내가 원하는 가격에 포지션 진입하는 거고 시장가는 현재 시장 가격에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걸 의미합니다. 저는 마켓 시장가로 포지션에 진입을 해볼 텐데 아래에 있는 원을 드래그해서 포지션 수량을 설정해주시면 되고 상승을 예측한다면 롱 버튼, 하락을 예측한다면 숏 버튼 눌러서 포지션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포지션 진입하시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될 텐데 average price는 평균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 가격, liq price는 청산가를 뜻하게 되고요. 이 청산가의 코인 가격이 도달하면 내가 진입한 포지션은 자동으로 사라지고 해당 증거금은 모두 청산되기 때문에 우측에 있는 full position TPSL 밑에 연필 모양 누르셔서 위에는 익절가를, 아래에는 손절가를 원하는 가격으로 입력해 주시거나 밑에 있는 원을 드래그해서 ROI로 손절가를 세팅해 주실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 종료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 하단에 있는 close price 부분에 원하는 가격을 입력하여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시거나 우측에 있는 flash close 눌러서 시장가로 즉시 거래를 종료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 이제 초보자분들을 위한 매매 방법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상단에 있는 카피 메뉴 눌러서 futures copy trading 들어가시게 되면 비트겟에서 활동 중인 여러 트레이더를 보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원하시는 트레이더 아무나 선택해서 프로필을 살펴보겠습니다. 프로필로 들어오셨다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 금액, 팔로워 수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상단에 오더 탭 누르신 다음 지난 매매 내역 확인해 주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우측 상단 카피 버튼 눌러서 팔로우할 수 있는데요. 먼저 해당 트레이더에게 맡길 나의 투자 금액을 설정해 주실 수가 있고 밑에 있는 모어 세팅 누르셔서 리스크 매니지먼트 부분에서 익절가 비율과 손절가 이율을 설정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왜 카피 트레이딩을 소개드렸냐면 우리가 100만원을 갖고 하루 2% 수익을 1년 동안 꾸준히 내게 되면요. 무려 13억 7천만 원이라는 수익이 쌓이게 되는 건데요. 비트겟에서 여러 트레이더들을 살펴보시게 되면 이러한 2%보다 더 높은 수익률을 자랑하는 트레이더들이 정말 많이 있을 텐데 그런 트레이더들을 카피하게 되면 당연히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카피 트레이딩에 대해서 소개해드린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해외 거래소를 이용할 때에는 어마어마한 거래 수수료가 발생하게 되는데 해당 거래 수수료만 아껴도 결과적으로 내 수익이 높아지기 때문에 반드시 제가 영상 초반에 언급드린 공식 가입 링크로 가입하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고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